걘 공장 근로자라 여덟 시에 퇴근하고 난 관리자라서 밤늦게 퇴근할 때가 있었거든. 여자친구 집이 가까우니깐 거기서 자고 같이 출근하다 보니깐 자연스럽게 동거하게 되더라. 이백 일쯤 만났을 때 나 혼자 늦게 퇴근하고 집 왔는데 풍선에 향초에 케이크하고 준비해놨더라. 근데 너무 피곤해서 고맙다 하고 씻고 올게라고 하니깐 여친 표정이 확 바뀌면서 정색을 하더라. 씻는 동안 내가 처전애라 여자를 잘 모르나 생각하면서 나와서 미안하다고 너무 고맙다고 말했거든. 근데 웃지도 않고 무표정으로 괜찮다고 말하는데 내가 또 괜찮은가 보다 하고 잤어. 병신이었지. 원래 팔베개 해주고 자는데 팔이 가벼워지는 느낌 있잖아? 남자들은 알 거야. 살짝 깼는데 검은색 물체가 움직이는 게 보였는데 섬뜩한 뭔가가 느껴지더라. 나도 모르게 누워있다가 손으로 바닥 받치고 있던 손을 뒤로 밀었어. 여친이 부엌칼로 내 다리를 찢고 있더라. 내가 아파서 소리 지르니깐 갑자기 칼을 던지고 울면서 나를 끌어안더라. 미안하다고. 그땐 호구였는지 병신이었는지 다리 아픈 건 생각 안 하고 여친이 더 걱정되더라. 왜 그러냐니깐 예전에 나쁜 일 겪은 게 자꾸 기억이 나서 같이 지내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안 되는 것 같다고 하더라. 순간적으로 욱해서 그랬다고 하는데 내가 더 미안하더라. 병신이지 뭐. 여튼 잘 달래서 또 지나갔어. 그러다가 이 주쯤 지났을 때였거든. 자려고 누웠는데 베개에 딱딱한 게 느껴지더라. 꺼내니깐 식칼 있더라.